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VOA 모닝뉴스입니다. 스티븐 비건 국무부 대북특별대표가 십구 일 중국을 방문합니다. 중국과 러시아가 대북 제재 완화를 공개적으로 주장하고 나선 가운데 중국을 찾는 것인데 국무부는 북한 문제에 대한 국제적 연대 중요성을 논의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첫 소식 박형주 기자가 보도합니다.
스티븐 비건 대북 특별대표의 중국 방문은 전격적으로 발표됐습니다. 방중 계획이 공개된 건 십칠 일 오후 비건 대표가 북한 측과 만나지 못한 채 한국을 떠나 일본으로 출국한 때입니다. 국무부는 비건 대표가 십구 일부터 이십 일까지 중국을 방문해 북한 문제에 대한 국제적 연대 유지의 필요성을 논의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중국과 러시아는 앞서 이날 대북 제재 완화 등을 촉구하는 결의안 초안을 유엔 안보리에 제출했습니다. 국무부는 언론을 통한 논평 형식으로 지금은 제재 완화를 고려할 시점이 아니라며 반대 의사를 분명히 밝혔고 이후 백악관 고위관리도 이런 원칙을 거듭 확인했습니다.
We're not easing U S sanctions on North Korea, I could tell you that. The president's keeping sanctions in place. And, uh, we need to see full and verifiable and, and irreversible denuclearization of the Korean Peninsula.
비건 대표의 전격적인 중국 방문은 공식화되고 있는 중국의 제재 이탈 움직임을 방지하기 위한 목적이라는 분석입니다.
중국과 러시아는 오히려 제재를 완화하라는 거 아닙니까? 제재 때문에 지금 오히려 이렇게 위기감이 높여지고 있다라는 식의 역설적인 얘기만 하고 있으니까 미국 입장에서는 지금 단도리를 해놔야 되겠죠. 한국도 그렇고 중국도 그렇고 러시아도 그렇고.
또 연말을 앞두고 장거리 미사일 발사 등 북한의 도발을 중국과 함께 막기 위한 것이라는 해석도 있습니다.
근데 아이씨비엠은 중국도 북한이 레드라인 넘지 않는 거는 중국도 바라는 바이니까 그거는 충분히 협력할 수 있죠. 같은 생각이죠. 아이씨비엠에 대해서는.
한편 켈리 크래프트 유엔 주재 미국 대사는 십칠 일 밤 트위터를 통해 안보리는 늘 북한 문제에 대해 한 목소리를 내왔고 그렇게 해야 한다면서 우리는 단합된 행동을 고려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과 김정은 위원장이 싱가포르에서 한 약속을 진전시켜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VOA 뉴스 박형주입니다.
한국이 분담할 방위비 분담금을 정하는 십일 차 미한 방위비 분담금 협정 협상이 합의 없이 끝나 해를 넘기게 됐습니다. 미한 양국 협상단은 십칠 일과 십팔 일 서울에서 오 차 협상을 진행했으나 합의에 이르지 못해 내년 일월 중 미국에서 다음 협상을 이어가기로 했습니다. 미국 측 협상 대표인 제임스 드하트 수석 대표는 회의 종료 이후 한국 언론과 기자간담회를 열고 미국은 분담금 요구액을 한국과 절충해왔으며 미국의 현재 요구액이 오십억 달러는 아니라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드하트 대표의 발언 직접 들어보겠습니다.
That that's not a number that we are currently focused on in the negotiations. Uh, when we reach the agreement, the figure will be different uh, from, from, uh, from our initial proposal and, and, and probably different from what we've heard from the Korean side so far. Um, so we will find that, we will find that point of agreement, I think.
국제인권단체 등 전 세계 예순일곱 개 단체와 인사들이 한국 대통령에게 북한 인권 문제를 외면하지 말 것을 촉구하는 공개 서한을 보냈습니다. 한국 정부의 침묵과 관망이 북한 정권의 인권 탄압을 더 부추기고 진정한 평화 정착에도 도움이 되지 않는다고 지적했습니다. 김영권 기자가 보도합니다.
이번 공개 서한은 국제인권단체 엠네스티 인터내셔널과 휴먼라이츠 워치 등 예순일곱 개 비정부기구, 또 토마스 퀸타나 유엔 북한인권 특별보고관 등 국제인사 열 명이 동참했습니다. 십육 일자로 발송된 서한은 한국 정부가 최근 유엔 총회 제삼 위원회에서 통과된 북한인권 결의안에 공동제안국으로 참여하지 않은 것과 지난달 북한 어민 두 명을 정당한 절차 없이 북송한 데 대해서 우려하는 내용이 담겼습니다. 또 남북 대화와 평화를 이유로 북한 인권 문제에 침묵하는 건 북한 정권의 범죄가 처벌받지 않을 것이란 잘못된 메시지를 보낼 위험이 있다는 비판도 포함됐습니다. 공개 서한에 동참한 국제인권단체 관계자들은 북한 인권 문제에 대한 한국 정부의 입장에 국제사회의 우려가 상당하다고 말했습니다.
That's quite concerning. Um, I certainly would agree that sanctions and pressure on their own are, are not uh, the solution. I, and I, if you have engagement instead of uh, pressure, I, I think that's not effective. You need to have both and combine the two and, and have a use a range of tools uh, uh, to, to try to bring about change in North Korea.
수많은 국제단체와 인사가 이번 서한에 참여한 사실을 한국 정부가 가볍게 여겨선 안 된다는 지적도 나왔습니다.
이렇게 많은 국제 인권 보호단체들이 많이 우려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세계 곳곳에 있는 인권 비정부 기관들이 지금 우려하고 있습니다. 문재인 정부도 방향을 좀 바꿔놔야 될 것 같고.
청와대는 십팔 일 현재 이 서한에 대해 공식 입장을 밝히지 않고 있습니다. 앞서 한국 정부는 유엔 총회 공동제안국 불참에 대해 한반도 정세 등 제반 상황을 종합적으로 감안했다며 북한 주민들의 실질적 인권 증진을 위해 노력한다는 기본 입장에 변화가 없다고 밝혔습니다. 청와대 관계자도 앞서 브이오에이에 인권과 관련해 제재와 압박은 실효적 수단이 될 수 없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VOA 뉴스 김영권입니다.
일본에서 열린 북한 인권국제회의에서 이 오토 웜비어 씨의 가족은 북한의 자산을 압류하는 등 대북 압박을 강화할 것을 제안했습니다. 또 일본과 태국의 납북 피해자 가족들은 더 이상 기다릴 수 없다며 즉각적인 전원 송환을 북한 당국에 촉구했습니다. 조은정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북한에 억류됐다 송환 직후 숨진 미국인 대학생 오토 웜비어의 가족과 일본의 납북 피해자 요코타 메구미의 가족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일본 정부가 지난 십사 일 북한 인권침해 계몽주간을 맞아 도쿄에서 주최한 국제회의에서입니다. 소중한 아들의 비극적인 죽음은 같은 피해를 입은 이들에 대한 관심과 연대로 이어졌습니다.
Otto, the day we flew to Japan yesterday would have been twenty-five. I am not gonna die until all of our loved ones are home.
웜비어의 가족은 북한 인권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국제사회가 북한에 대한 압박의 강도를 더욱 높여야 한다고 촉구했습니다. 특히 세계 각지에 있는 북한의 자산을 찾아내고 이를 압류하는 활동을 적극 펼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또 불가리아, 루마니아, 폴란드, 러시아 등에 주재하고 있는 북한 대사관의 불법 행위를 막는다면 북한 내부의 인권 상황에 충분히 관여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천구백칠십칠 년 십일월 북한에 의해 납치된 일본인 요코타 메구미의 가족들은 여전히 메구미 씨의 소식을 기다리고 있다고 호소했습니다. 또 납북자 문제는 현재 진행형인 인권 유린이라며 즉각적인 송환을 촉구했습니다.
北朝鮮による日本人拉致問題は遠い昔の過去形の事件ではありません。よんじゅうにねん以上経過しても解決されない現在進行形の人権侵害問題なのです。北朝鮮は今も人質外交を行っているのです。
스가 요시히데 일본 관방장관 겸 납치 문제 담당상은 납북 피해자 본인과 그 가족들이 고령이 되면서 더 이상 기다릴 수 없는 상황이 됐다고 지적했습니다.
拉致から長い年月が経ち、拉致された方々、またそのご家族の長年にわたる苦しみと悲しみ、思い起こすときに胸が張り裂ける思いであります。
일본 정부는 납북자 문제 해결 등 북한 인권 상황 개선을 위한 국제사회의 공조 방안을 논의하는 국제회의를 해마다 개최하고 있습니다. VOA 뉴스 조은정입니다.
러시아가 올해 초 칠천여 명의 북한 노동자를 추가로 송환했다고 자금 세탁 방지 기구가 밝혔습니다. 기구는 십칠 일 공개한 러시아에 대한 상호평가 보고서에서 지난 몇 년간 러시아에 거주하는 북한 노동자가 삼만 명 이상이었지만 올해 삼월 현재는 사천 명 미만만 남아있는 상태라고 전했습니다. 앞서 러시아는 이천십칠 년 십이월부터 지난해 십이월까지 북한 노동자가 삼만 명에서 만 천여 명으로 줄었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이를 토대로 볼 때 러시아는 올해 일월부터 삼월까지 최소 칠천오백 명을 추가로 돌려보낸 것으로 추정됩니다. 자금 세탁 방지기구는 보고서에서 러시아가 남아있는 사천 명에 대해서도 절차에 따라 송환할 것으로 예상된다고 밝혔습니다.
한국 국회에서 십칠 일 탈북자들의 공공부문 취업 확대 방안을 모색하는 토론회가 열렸습니다. 이날 발제에 나선 숭실대 조요셉 교수는 이천십구 년 유월까지 한국에 입국한 탈북자 수가 삼만 삼천여 명으로 탈북자들의 고용률은 육십 점 사 퍼센트로 일반 국민과 비슷하지만 공공취업 부문은 영 점 육사 퍼센트에 불과하다고 설명했습니다. 조요셉 교수는 그러면서 장애인 고용촉진법이 공공기관의 의무 채용 비율을 규정하고 오십 인 이상을 고용하는 민간 기업도 일정 비율 이상 장애인을 의무 고용하도록 하는 것처럼 탈북민 관련 법령에도 의무 고용 조항을 삽입할 필요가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상으로 VOA 모닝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